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영상예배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가운데 기쁜 마음과 즐거움만이 가득하게 하시고 집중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세요. 예배를 드리고 한 주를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을 언제나 생각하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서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아프지 않을 수 있도록 항상 함께 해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배가 좋아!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자, 여러분 지금 다시 코로나가 많이 많이 어, 번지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 혹시 저는 코로나를 걸렸었어요 하는 친구들 있겠죠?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 가운데 아직도 코로나를 걸리지 않은 정말 튼튼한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벌써 걸렸다면 어, 더 이상은 아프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아직 걸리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친구들 코로나 안 걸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언제나 건강하고 밝게 생활할 수 있음을 잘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자, 여러분 코로나 걸렸던 친구들은 그리고 또 안 걸렸던 친구들도 이제 다 알 거예요. 우리 코로나를 걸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맞아요. 밖에 나갈 수 없게 돼요. 한 일주일 정도 방에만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집에서 방에서 혼자 있게 될 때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저도 오월 달쯤에 코로나를 걸렸었었는데 그때 혼자 방에 일주일 동안 가만히 혼자 있었어요. 방에 혼자 계속 있으려니까 아니, 너무너무 심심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그러지 않았나요? 맞아요. 이렇게 방에 혼자 갇혀있는 것만 해도 엄청 답답하고 심심하고 막 그럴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어 볼 말씀 가운데에도 어딘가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등장한다고 해요. 이 사람들이 갇혀있어서 너무너무 답답하고 또 억울하기도 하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갇혔을까요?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왜 갇혀있게 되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을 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여기가 어디인지 아시나요? 맞아요. 바로 감옥이에요. 오늘의 말씀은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감옥에는 익숙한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 바울은 원래 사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사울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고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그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전하는 사람으로 변화가 되었어요. 그리고 사울의 이름을 바울이라고 부르게 되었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 새 사람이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 살아갔어요. 그렇게 바울은 실라라는 사람과 함께 전국 방방 곳곳에 다니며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중 바울과 실라는 그만 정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던 거예요. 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매를 맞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할 때에 감옥은 어떠한 곳인가요? 아주 깜깜하고 무서운 곳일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무시무시한 감옥에 갇혔고 매를 맞아 온몸에 상처가 나고 또 발에는 무거운 족쇄를 차고 있었어요. 또 감옥에는 이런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갇혀 있었는데 감옥 안에서는 웃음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어딘가 아파하는 소리, 또 화를 내고 짜증내는 소리, 또 우는 소리, 불평하는 소리만 잔뜩 들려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힌 날, 그 날은 평소와는 다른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바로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하는 소리가 들렸기 때문이에요. 예상치 못한 소리에 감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모두 귀를 쫑긋 기울였어요. 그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바울과 실라였던 거예요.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혀 매를 맞고 족쇄를 차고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렇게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부르는 그때 갑자기 구궁 하면서 큰 지진이 났어요. 지진이 나고 감옥이 막 흔들리기 시작해요. 그러자 이 감옥 문들이 하나 둘 지진의 충격으로 인해 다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죄수들을 묶고 있었던 사슬들도 다 풀어지게 되었어요. 이때 감옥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을 간수라고 부릅니다. 이 간수들이 쿨쿨 자다가 잠에서 깨서 보니까 감옥문이 다 열려 있는 거예요. 간수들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헉! 큰일 났다. 감옥문도 열려 있고 사슬도 다 풀어져 있네. 아이고, 이 죄수들 이거 다 도망갔겠구나. 아유, 나는 이제 정말 끝났다. 나는 이제 정말 죽고 말 거야. 이렇게 무서울 바에, 남들에게 죽임을 당할 바에 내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지. 이 간수들은 너무너무 무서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바울이 큰 소리로 그의 행동을 막으면서 안심시켰어요. 그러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그대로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은 간수는 죄수들을 바라보았어요. 그러자 정말 놀랍게도 죄수들 중에 도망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간수는 이 놀랍고 신비한 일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바울 앞에 엎드렸어요. 바울은 무서워하는 이 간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이야기를 해주었다고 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컴컴하고 어두운 이 감옥에서도 또 매를 맞아 아프고 그 무서운 그 상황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고 그곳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자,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매를 많이 맞아서 온몸에 상처도 가득해요. 또 발에는 무거운 족쇄가 채워져 있었어요. 그렇게 감옥에 있는 바울과 실라가 그 우는 소리, 아파하는 소리 가득한 그런 어두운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했어요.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이 바울과 실라처럼 매를 잔뜩 맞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까요? 아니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이렇게 감옥에 갇혔잖아요. 내가 사람들 앞에서 매를 맞았잖아요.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을까요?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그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었을까요? 혹시 바울과 실라가 매를 너무 많이 맞다가 머리를 맞아서 머리를 다친 건 아니었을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의 말씀 속에는 아주 한 가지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였기 때문이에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이 언제나 자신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게 되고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어둡고 무서운 감옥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셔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는 언제든지 또 어디서든지 예배드릴 수 있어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혼자 교회가 아닌 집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혼자 성경을 읽고 혼자 찬양을 하고 기도를 했어요. 그럼 그것은 예배일까요? 아닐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예요. 왜? 우리는 어디서든 언제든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니까요. 예배하는 시간은 우리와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에요. 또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그러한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우리는 예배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더, 더 많이 만나고 싶어 하세요. 우리의 예배를 통해 그러한 하나님을 만나는 기쁜 시간이 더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말씀에 나타났던 바울과 실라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언제나 어느 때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기쁨의 시간, 우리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즐거운 시간, 매일매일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시간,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예배가 좋다고 기쁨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 나타났던 바울과 실라처럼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삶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들의 입술로 예배가 좋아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들의 모든 삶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유년부 친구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삼십구 권에다 신약 이십칠 권으로 성경은 육십육 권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